아마 이 집이 복국 잘하는 집 랭킹에 들어갈 거예요. 안녕하세요. 놀면서 유익한 일하기의 놀면뭐해티지입니다. 오늘은 삼십여 년 동안 전통을 자랑하는 노원구 공릉동에 있는 복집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매일 복집이라고 하는 집인데요. 이 집은 복요리를 잘하는 집으로 유명한 곳으로 저는 이 집에서 복국을 즐겨 먹습니다. 점심 물가가 장난이 아닌데 요즘 단돈 만원짜리 복국이 있다면 믿어지시는지요? 바로 이 집 매일 복집의 대표 메뉴이기도 한 복국이 그 주인공인데요. 정말 입맛이 없거나 목이 칼칼할 때 복국 한 그릇 드시면 말 못할 행복감에 빠질 수 있습니다. 복국이 거기서 거기지 얼마나 맛있길래 복국 한 그릇에 말 못할 행복감에 빠진다는 거예요? 하고 반문하실지 모르겠지만 한번 와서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어, 군악대. 어, 어,
정말 복국이 시원하고 개운한 것이 뭐라 말로 표현하기 어려울 정도인데요. 저는 점심 약속을 주로 이 집에서 하는데 제가 점심 파트너에게 복국을 추천하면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복국을 먹고 나서 만족도가 높거든요. 여기서 복국 드시는 팁을 하나 드리면 복국에 식초를 한 스푼 넣어 드시길 권합니다. 저는 복국에 식초를 넣어 먹는 법을 제가 회사 일로 부산에 근무할 때 부산 친구들에게 배운 것인데요. 처음에는 시큼하고 약간 이상하지만 한번 식초를 탄 복국 국물에 입맛을 들이시면 다음에는 식초를 타지 않고는 못 배길 정도로 식초 넣은 복국 국물의 진가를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오케이. 난 식초를, 야, 이거 식초 타면,
그냥 드셔도 맛이 있지만 꼭 식초 타서 복국을 한번 드셔보시길 강추드립니다. 식초로 인해 맛도 훨씬 풍부해지고 또한 나이 들어 식초를 많이 드시면 뼈가 부드러워져서 뼈의 골다공증을 예방하고 뼈가 부러지는 것을 방지할 수 있다고 하니 일석이조 아니겠습니까? 부산 해운대에 가면 금수복국, 또 동래에 가면 동래복국 등이 있는데요. 이런 집보다 훨씬 맛이 있다는 것을 보증합니다. 왜냐하면 저는 복국을 좋아하는 편이라 어딜 가나 복국을 즐겨 먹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지난번 시청 근처에 있는 남도 복국집도 소개해 드렸는데요. 이 집도 잘하지만 매일 복집 복국은 끝내줍니다. 이 외에도 매일 복집에는 각종 복요리가 다양하게 있는데요. 지금 보고 계시는 메뉴판에 참복탕, 복불고기, 복샤브샤브 등의 복요리를 맛보실 수 있고요. 생대구탕, 알탕, 회덮밥 등도 있지만 복국 국물에 매료된 저는 복국을 즐겨 먹는답니다.
어, 군악대. 어, 어,
요즘 물가가 급등하고 있는 이때에 복국 한 그릇에 만 원이라고 하면 가성비도 정말 좋지 않나요? 주인장한테 이거 가격 올려야 하지 않나요? 하고 여쭤봤더니 복국이 우리 집 대표 메뉴이기 때문에 가격을 안 올린다고 합니다. 하지만 물가가 장난이 아니기 때문에 언젠가는 올려야 하겠죠 하는 여운도 남기시더군요. 이런 매일복집이 어디에 있냐고요? 아참, 가장 중요한 것을 말씀드리지 않았군요. 이 집은 옛 북부지원 자리가 있었던 지금은 노원 생활사 박물관이 있는 옆 골목에 위치해 있는데요. 태릉 입구역 사 번 출구에서 도보로 오 분 정도 걸립니다. 인터넷에 매일복집을 치면 바로 찾아가실 수 있어요. 정말 맛도 좋고 가성비도 높은 복국 꼭 한번 맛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이상 놀면서 유익한 이야기의 놀면뭐해티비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